Welcome to 어서와 자파리팍. 오늘도 우당탕탕 대저택이야.
깔깔거리며 신이 나 웃다 보면 friends.
Friends. 서로 다투며 뒤죽박죽 난리가 나도 사이좋아.
동물 친구는 있어도
나쁜 친구는 없다네.
진정한 사랑 여기에 있어.
너도 이리 와.
우리 다 같이 모험 떠나.
1, 2, 3.
Welcome to 어서와 자파리팍. 오늘도 우당탕탕 대저택이야. 외모도 성격도 모두 달라. 그래서 서로가 이끌리는 거야.
노을진 하늘에 살며시 손을 뻗어보면은
만나서 반가워.
만나서 반가워.
너를 더욱더 알고 싶어. 뒤돌아보면 여기서도 저기서도 트러블.
트러블. 이게 다 뭐야. 각자 뿔뿔 시끌벅적 어지러워.
다들 장난기 많아도
나쁜 친구는 없는 걸. 모두 자유로운 영혼일 뿐이야.
그래 이리 와.
있는 그대로도 괜찮아.
자 그럼
Welcome to 어서와 자파리팍. 오늘의 대저택도 잘 부탁해. 언제나 즐겁고 신나는 모습으로 너를 기다리고 있을게. 열린 문 너머에 꿈들을 가득 펼쳐본다면
어디까지라도 계속되는 즐거운 모험.
어디까지라도
나는 가지고 싶은 거는 다 가져야 하니까 이번에는 너희들을 가지고 싶다. 너희들 내 동료가 되라!
대저택 화이팅!
대저택 냠냠할 거야.
안녕, 다들 잘 부탁해.
대저택 화이팅! 집사형 사랑해.
아무리 봐도 대저택이 짱이다. 우리가 다 해먹자!
동쪽으로 울어라, 서쪽으로 울어라, 온 세상에 울려라 우리의 사파리 멜로디.
Welcome to 신나는 대저택 팍.
Welcome to 어서와 자파리팍. 오늘도 우당탕탕 대저택이야. 외모도 성격도 모두 달라. 그래서 서로가 이끌리는 거야.
노을진 하늘에 살며시 손을 뻗어보면은 만나서 반가워.
만나서 반가워. 너를 더욱더 알고 싶어.
랄랄랄라 랄랄랄라. Welcome to the 사파리팍.
사파리팍.
랄랄랄라 랄랄랄라
랄랄랄라 랄랄랄라. 모두 모여라 대저택.
랄랄랄라 랄랄랄라. Welcome to the 자파리팍.
사파리팍.
랄랄랄라 랄랄랄라.
랄랄랄라 멋진 모험을 떠나자.
Welcome to the 대저택 팍.